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이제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는 주님의 관심을 끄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하실 때 많은 은혜 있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 아주 새벽 다 같이 일찍 왔지만 더 새벽같이 나와가지고 연습도 많이 하시고 평일날도 나와서 연습하셨어요. 각자가. 이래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도 귀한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한번 같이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많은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실 때 자기가 할 일을 항상 새벽같이 일어나서 한적한 곳에 가서 늘 기도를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일을 다 기도로 시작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그 일에 대해서 기도로 모든 걸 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생활도 여러분 이렇게 오늘같이 또 이런 행사 때처럼 늘 기도로 시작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 없이 무엇을 한다는 것은 위험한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중대한 일이 있을 때마다 철야 기도도 하시고 새벽 기도도 하시면서 그분은 하나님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찾을 때도 기도하시고 계셨고요. 모든 자들이 기도할 때도 전도할 때도 기도부터 하셨어요. 먼저 일하지 않고 기도하고 시작하셨습니다. 왜? 모든 일은 기도로 해야 성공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우리의 삶 속에서 중대한 일을 결정 내릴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그보다 더 중대한 일은 없잖아요. 그 일을 앞에 놓고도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기도해야 응답이 있고 기도해야 시험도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을 깨워요. 잠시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랬어요. 근데 그들은 또 잤어. 결국은 시험에 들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한 사람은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하고, 모두가 다 뿔뿔이 흩어졌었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해야 응답이 있고 기도해야 어떠한 시험도 여러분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기도로 시작하는 거는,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거는 잘하는 일이에요. 이거보다 아마 더 잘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불가능에 도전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불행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보다 더 불행한 사람이 있을까?
이 사람 특별하게 신앙을 가진 사람도 아니에요. 교리에 대해서 다 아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은 알고 있었어요. 뭐냐? 그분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나사렛 예수라는 말을 듣자마자 방향이 어딘지도 몰라. 왜? 소경이니까. 주님이 어디 계신지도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라는 이야기를 듣고 거기서부터 소리를 질러요. 뭐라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로 이게 기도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내 가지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것, 주님께 부탁하는 것, 바로 이게 기도예요. 그러니까 전심전력을 다해서 자기에게 다가온 모처럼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은 거죠. 전심전력 다해서 소리 질렀어요. 여러분, 이게 기도예요. 딴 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을 얻으리로다. 기도는 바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는 기도하고 한 가지의 엄청난 일을 해결받습니다. 우리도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한 가지 이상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해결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저히 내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 이걸 주님께 구함으로 말미암아 해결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어요. 그렇지만 주님을 찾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주님의 즉 부르짖음은 주님의 관심을 끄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소경 바디매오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한테 손이나 내밀고 있었다면 주님은 그에게 관심 갖지 않았을 거예요. 그의 부르짖음, 그의 간절한 기도에 주님은 관심을 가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이요, 나사렛 예수요, 나 불쌍히 여기소서 했을 때 사람들은 시끄러워, 조용해, 잠잠해, 떠들지 마. 오히려 그를 묵인하게 하고 그를 눌렀었어요. 오히려 기도하지 못하도록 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부르짖음에 관심을 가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게 데려와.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잖아요. 내가 너 뭘 해줬으면 좋겠니? 너 나한테 지금 기도하는 제목이 뭐야? 주님은 물으셨어요. 몰라서 물은 거 아니에요. 또 한 번 주께 간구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사정 아십니다. 그러나 내가 네 사정 다 알아서 해줄게 그러지 않으셔요. 내가 오늘 지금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향해서 질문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있는 문제, 불가능한 일을 주님께 내려놓는 거예요. 주님은 그 우리의 기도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한 것을 두고 하나님의 허락을 기다리는 것, 그게 여러분 기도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로, 도와주시기로 작정하면 안 될 일이 없어요. 근데 주님은 여러분, 이와 같은 기도 시간에 내가 너한테 뭘 해줬으면 좋겠냐, 도와줄 준비를 하고 계시고 도와주시기 위해서 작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기도의 응답이 없었다면 수천 년 내려오면서 기도는 사라졌을 거예요. 아니, 응답도 없는데, 앞서 산 사람들이 응답받은 사실이 없는데 무슨 뒷사람들이 기도하겠어요? 왜? 해봐야 소용이 없는데. 그런데 수천 년 동안 내려오면서 수 없는 사람들이 기도해서 응답을 받았거든요. 주님은 과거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반드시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거는 이유가 있어요. 왜? 응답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은평제일교회 이 자리도 이게 여러분 기도 응답의 증거잖아요. 여러분, 기도 없이 이게 세워졌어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 자체가 바로 기적이에요. 여러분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 이 자체도 기적이에요. 왜? 살 사람이 아닌데, 그런데 살아있는 걸 보고 있잖아요. 이게 기적이에요. 이런 기도 응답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기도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의 후손들도 우리의 앞서간 선배들이 기도해서 응답받았어, 그렇다면 우리도 응답받아야지 하고 또 기도하게 되고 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다른 거 아니에요. 주님의 관심을 끄는 겁니다.
주님을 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당신의 능력을 절대로 절제하지 않습니다. 아유, 아까워서 내가 쟤한테 어떻게 응답해? 아유, 반만 줄까? 아니에요. 절대로 하나님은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절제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떤 관계냐? 기도로 맺어지는 관계예요. 여러분, 신자와 불신자와 차이가 바로 그거잖아요. 불신자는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요. 주를 찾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는다고 하면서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건 불신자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회개해야 돼요. 우리가 평상시 기도하지 않았다면 이것도 회개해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다른 거 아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는 주님의 관심을 끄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다 보고 계세요. 보고 계세요. 여러분, 나무를 심는 사람은 그 열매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나무를 심어요. 기도는 나무를 심는 것과 똑같아요. 열매를 얻으려면 나무를 심어야지 열매를 얻지, 심지 않고 어떻게 열매를 얻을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열매를 얻기 위해서 나무를 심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어떤 나무는 1년 초가 있고 또 3년생이 있고 5년생도 있어요. 어떤 기도는 늦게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어떤 기도는 빨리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도 응답에는요, 지구력도 필요하더라고요. 지구력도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30년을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냐? 애기 낳는데 보니까 딸이야. 하나님, 우리 딸 좋은 데 시집가게 해주세요. 낳자마자 좋은 데 시집가게. 그건 30년 아니다. 30년까지 갈 것도 없지 뭐. 최어 22년, 23년, 24년. 요즘은 40년도 기다려야 돼. 여러분, 지구력을 가지고 하다가 절대로 기도하다 포기하면 안 돼요.
기도하다 포기하면 안 됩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어요. 과거 응답도 있고 현재 응답도 있고 미래 응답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저 먼 데 사는 아무개 꼭 예수 믿게 해주세요. 예수 믿게 해주세요. 오늘 만났어. 너 교회 다녀야지. 예수 믿어야지. 나 벌써 나갔어. 이 사람은 과거에 응답 받았어요. 지금도 응답해요. 미래에 응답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구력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저버린다면 기도의 응답이 없어요. 여기 바디매오 믿고 주님에게 소리 질러서 주의 관심을 끌은 거거든요. 여러분, 반드시 믿음 위에서 간구할 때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도 보면 말해요. 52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렛 동네에 가셨을 때 저 목수의 아들 아니야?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의지하지도 않았어요. 그럴 땐 예수님께서 아무 일도 거기서 행하시지 않으셨다 그랬어요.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일을 하시는 겁니다. 믿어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기도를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기도를 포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 닭이 알을 품을 때 수하루 동안 품어요. 그걸 중간에 품는 걸 포기해버리면 그건 병아리가 안 돼. 그냥 골아서 그냥 없어져. 뭐 알 자체가 뭐 상해서 죽어버리는 거죠. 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내 기도를 품게 하고 우리도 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고 응답받기 위해서 기다리면 주님 말씀하신 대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하는 부르짖음, 혹시 뭐 아우 신이시여, 이거는요 무정란을 품는 거야. 무정란은 백날 품어도 병아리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품는 거는 예수를 믿고 그 이름을 가지고 품기 때문에 유정란을 품는 거하고 똑같아요. 유정란은 수모하루만 품으면 열매가 있어요. 즉 병아리가 나요. 살아서 움직여요. 여러분, 우리도 그 결과를 품고 기도해서 응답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래요. 우리 모든 일에 예수님처럼 기도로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로는 안 될 일도 되는 겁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로 우리는 주님의 관심을 끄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 여러분의 기도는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이 기도, 여러분의 기도에서 다 응답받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7일 동안을 작정하고 하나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왔나이다. 주여, 우리를 향하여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기 성경에 나온 바디매오는 보기를 원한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가 곧 보게 되어 그가 예수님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오늘 주께서 내가 네게 뭘 하여 주겠느냐 하는 마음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분명하게 보기를 원한다라고 바디매오가 외친 것처럼 우리도 내 문제를 분명하게 주께 아뢰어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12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내 믿음이 회복되고 이 국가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수해를 당해서 어려움 당하는 자들 속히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기 하나님 앞에 간절한 소원을 담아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 기도 기간에 안내로 또 주방의 봉사로 또 차량 안내로 봉사하시는 모든 분들의 그 수고가 하나님 앞에 상급되게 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예배가 있죠. 오전과 오후에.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요일 날도 또 특별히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오후 우리 작정하고 20하루 동안 복음 북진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거기에도 같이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날이에요. 우리 좋은 일이 있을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기도 제목 하나씩 하나씩 놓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다가 20분 되면 불이 깜빡거리면 그때 자동차가 간다는 소리고 그때 올라와서 밥 먹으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식사도 하시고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으로 한번 힘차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찬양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를 의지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 주여 감사합니다.